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백핸드 쇼트, 백핸드 쇼트, 백핸드 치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핸드는 내가 라켓 잡은 쪽에 반대쪽, 반대쪽 내 공을 라켓에 잡는 쪽으로 오는 걸 우리는 포핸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라켓에 내가 오른손이 있는데 공이 왼쪽으로 왔을 때 공을 왼쪽으로 온 걸 우리는 백핸드라고 합니다. 백핸드. 이쪽 몸쪽이나 몸쪽으로부터 바깥쪽 왼쪽으로 오는 걸 우리는 백핸드 스트로크 치기라고 합니다. 백핸드 스트로크 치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세, 다리 자세는 포핸드와 같이 어깨 넓이로 벌리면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벌려주면 된다. 자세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상체도 살짝 구부린 자세에서 한다. 그리고 라켓면은 포핸드처럼 수직으로 두는 게 아니라 백핸드는 살짝 구부려진 상태, 살짝 평면이라는 약간 기울여진 모습으로 스윙하면 되겠습니다. 이 자세에서 어디로? 앞으로. 앞으로 밀어주면 됩니다. 내 코 앞으로 밀어준다 생각하고 앞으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스윙을 해주면 되겠고요. 공이 오는 걸 보고 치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허리, 내 몸통에 회전을 주고 밀어주는 거, 회전을 주고 밀어주는 거 잊지 마시기 백핸드 쇼트 치기입니다. 백핸드 내 어깨 넓이를 다리도 벌리고 내 몸 앞에 라켓에서 살짝 숙여진 자세에서 밀어준다. 똑같습니다. 라켓 공 위치, 내 팔꿈치 겨드랑이에서 떨어지고 라켓 오면 공 맞추고, 자, 이 허리에서 밀어준다. 이렇게 몸통을 했다가 몸통 오른발 축을 했다가 밀어주는 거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쳤으면 내려오고 공을 치고 허리 돌아오고 허리 돌아왔다가 밀어주고. 자, 상체 몸통으로 움직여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몸통과 추후에는 팔이 같이 움직이는 모습이 되겠죠. 처음에는 허리, 자, 리듬으로 리듬, 리듬. 하나, 둘, 셋. 리듬감 있게 라켓만 허리 몸통만 움직여주면 공은 와서 저절로 맞는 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포핸드와 똑같이 라켓을 위로 밀어주면 위로 도망가겠죠. 면을 열어주면 또 아래로 너무 숙여두면 상대방 진영으로 공이 안 가게 돼요. 자, 라켓을 평면 세우고 살짝 앞으로 숙여준다는 느낌에서 그대로 허리 해주고, 공 맞히는 감을 첫째는 익혀야 된다는 거, 공이 내가 어떻게 맞췄을 때 공이 상대방 진영 어느 쪽으로 간다는 걸 우리는 음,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이걸 감이라고 하는데 많이 치다 보면은 느끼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허리, 허리 돌려서 밀고, 허리 돌려서 밀어주고, 허리 돌고 밀어주고, 허리 돌고 밀어주고, 허리 돌고 밀어주고, 허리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팔을 이렇게 밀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공을 칠 때는 항상 공이 어디로 가는가? 정확하게.
공이 떠서 내려올, 떠서 올라갔다 살짝 내려오는 그 위치가 맞는 위치입니다. 이렇게 하나, 공이 떴다 올라왔다 내려가는 순간에 공을 맞춰서 허리 위치. 자, 몸통. 자, 공이 낮게 올 수도 있고 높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 방향에 따라서 내 라켓의 위치도 공의 위치에 따라서 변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쳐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핸드 치기, 포핸드 치기. 이제 백핸드와 포핸드를 쳤으면 포핸드 한번 치고 백핸드 한번 치는 과정으로 가겠죠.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